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제 동료 과학자들이 아몬이 칼디르를 병력 수송 기지로 이용하고 있다는 걸 밝혀냈습니다. 놈이 사용하는 차원호는 공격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 왕복선을 파괴해 그것들이 이곳을 떠나지 못하게 막아야 합니다. 중앙 차원호가 가동됐습니다. 아몬이 곧 왕복선을 이 차원호로 보낼 겁니다.
먼저 광물을 더 채취해라. 베스핀 가스가 더 잘 들어라. 베스핀 가스가 모자란다. 광물이 부족하다. 변이 완료. 이거 유용하겠군. 우리의 저그가 새로운 여왕을 탄생시켰다.
모두 준비해라.
베스핀 가스.
적이 우리 기지로 향하고 있다.
프로토스가 싸움을 하고 싶은가 보군.
동맹이 혼자 저그가 몇 가지 사소한 능력을 변이시켰다.
우리에게 끝이란 없다. 뭐지? 나는 군단. 말해봐라.
여왕이 듣고 있노라. 답이 필요해.
일꾼들이 광물을 더 채취해야 한다. 광물이 부족하다.
곧 적들이 우리를 공격할 것이다.
어서 말해. 대담하게. 적의 생체 물질이 우리의 자원이다.
에너지가 저그가 몇 가지 사소한 에너지가 더 필요하다. 에너지가 부족하다.
답이 필요해.
먼저 광물을 더 채취해라. 일꾼들이 광물을 더 채취해야 한다. 광물이 부족하다. 진화 완료. 이거면 충분할 것이다.
말해.
주 목표가 발견됐습니다. 중앙 차원호로 향하는 왕복선들을 파괴해야 합니다.
변이 완료. 이거 유용하게 수 있을지 모르겠지.
말해봐라.
이제 동화 오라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어우, 여왕이 탄생했다.
적이 우리 기지를 위협하는구나. 놈들이 얼마나 멍청한지 보여줘라.
이거면 충분할. 먼저 광물을 더 채취해라. 일꾼들이 광물을 더 채취해야 한다.
우리에게 나중은 없어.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적이 곧 자원이 될 것이다.
칼디리 젤나가 성소에는 값진 정보가 숨어있을지도 모릅니다. 성소를 스캔할 연구팀이 그쪽으로 출발합니다. 하지만 보호해줄 병력이 필요할 겁니다. 연구선을 준비 중입니다. 이 기회를 헛되이 날려선 안 됩니다. 차원 이동 신호의 흔적이 감지됩니다. 왕복선 일부가 탈출한 게 분명합니다.
먼저 광물을 더 채취해라.
말해. 여기.
왕복선 편대 하나가 활성화된 차원호 쪽으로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광물이 부족.
전사들이여, 반드시 목표를 파괴하자.
뭐지? 빨리 말해.
대군주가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동화오라가 준비되었습니다, 여왕님.
여왕이 듣고 있노라. 나는 군단이. 뭐지?
적이 우리 기지 쪽으로 움직인다. 네라짐, 검을 밝혀라.
주를 더 생성해라.
대담하게.
전투에 돌입했다.
안 돼! 수송선이 파괴되고 말았습니다.
간다.
여왕이 듣고 자원을 동화시킬 시간이다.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
시간 이상 현상을 만들었다. 지금 쳐라, 전사들이.
저그가 몇 가지 사소한 능력을 변이시켜.
적이 우리 쪽으로 향한다. 방어를 준비해라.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왕복선이 제거됐습니다, 사령관님.
잘했다.
대군주 없이는 무리를 성장시킬 수 없다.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다.
발버둥 쳐야 소용없다.
그 흉측한 대군주를 더 생성해라.
동화오라가 준비되었습니다, 여왕님.
적의 생체 물질이 우리의 자원이다. 뭐지? 빨리 말해.
변이왕, 이거 유용하겠군. 일꾼들이 광물을 더 채취해야 한다.
차원로가 또 하나 가동되었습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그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시간이 흐르고 있다. 움직일 준비를 해라. 하고 싶은 말이라도. 여왕이 듣고 있노라. 말해.
이제 동화 오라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대담하게. 나는 군단이다.
먼저 광물을 더 채취해라. 너의 저하가 새로운 여왕을
적이 우리 기지를 위협하는구나. 놈들이 얼마나 멍청한지 보여줘라.
왕복선들이 모두 파괴된 걸 스캔으로 확인했습니다.
누구도 네라짐의 손아귀를 빠져나갈 수 없다.
사소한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우리 연구선이 준비됐습니다. 지금 출발합니다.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다. 에너지가 더 필요하다. 광물이 부족하다.
답이 필요해. 우리에겐 나중은 없어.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
차원로 두 개가 활성화된 게 감지됩니다. 왕복선들이 각 차원로 쪽으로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여기까지 왔군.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난 계속 찾아나가겠어.
동화 오라가 준비되었습니다, 여왕님.
답이 필요해.
모두 준비해라. 적이 우리 기지로 향하고 있다.
전투에 돌입했다.
우리에겐 나중은 없어.
나는 군단이다.
동맹이 혼자 전투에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다.
적이 곧 자원이 될 것이다. 적을 기절시켰다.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죽여라.
대군주가 더 필요하다.
스캔이 끝났습니다. 우리 과학계는 사령관님께 정말 큰 빚을 졌습니다.
좋다. 지켜냈어.
왕복선을 모두 처리했습니다.
쓰러졌군.
에너지가 더 필요하다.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뭐지?
대군주 없이 무리를 성장시킬 수 없다.
여왕이 듣고 있노라. 뭐지? 우리에게 나중은 없어.
차원로가 하나 가동됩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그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얼른 처치하자. 시간이 별로 없다.
에너지가 부족하다. 에너지가 더 필요하다.
대담하게.
이제 동화 오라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어서 말해. 여기까지 왔군. 나는 군단이다. 난 계속 찾아나가겠어.
적이 우리 쪽으로 향한다. 방어를 준비해라.
말해.
이제 구속의 파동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다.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자원을 동화시킬 시간이다.
너의 적 발톱을 피로 물고
찾아나가겠어. 하고 싶은 말이라면 말해.
왕복선들이 파괴됐습니다.
누구도 군단에게서 달아나질 못해. 우리에게 나중은 없어. 여기까지 왔군. 대담한. 적이 은폐 유닛을 사용하려 한다. 탐지기가 필요하다. 말해.
주 목표가 탐지되었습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활성화된 차원호를 향해 이동하고 있습니다.
빨리 움직여라. 목표가 달아나게 둬서는 안 된다.
이제 동화 오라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연구선이 준비를 마쳤습니다. 저 성소로 연구팀을 보냅니다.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저그가 진화를 마쳐.
답이 필요해. 적이 공격해온다. 준비해라. 나는 군단. 적의 생체 물질이 우리의 자원이다. 적이 기절했다. 지금 공격해라. 난 계속 찾아나가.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에너지가 부족하다. 에너지가 더 필요하다.
왕복선 편대가 격추됐습니다.
보이지 않는 것으로부터 어찌 달아나겠는가. 곧 적들이 우리를 공격할 것이다.
에너지가 부족하다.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동화 오라가 준비되었습니다, 여왕님.
아몬이 차원로 3개를 모두 가동했습니다. 서두르십시오, 사령관님. 왕복선을 막아야 합니다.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스캔 완료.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령관님이 아니었다면 저 친구들 모두 죽었을 겁니다.
이제 됐군. 마음 단단히 먹어라. 적군이 다가온다.
구속의 파동이 준비되었습니다, 여왕님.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자원을 동화시킬 시간이다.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피해가 심하고 군대를 다시 키워야겠어.
시간이 왜곡된 동안 적을 쳐라.
자비는 없다. 대담하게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말이라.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잘 들어라.
아, 정말 귀중한 승리입니다. 왕복선을 모두 제거했습니다.